여기 변기통 아니잖아! 안 돼! 자, 아유, 아유, 힘들었다. 오, 이거 완전 바나나잖아. 아, 좋아. 아이, 그럼 물 내려볼까? 아이, 잠깐만. 아유, 물 내리기 살짝 아쉬운데 이거 엄마한테 보여주고 용돈이나 탈까? 아이, 좋아, 좋아. 아이, 그러면은 여기 휴지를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이, 좋아, 좋아. 아, 두 개로는 부족하지, 두 개로 부족. 아이, 세 개 정도는 돼야. 자, 좋아, 물 내리고. 어이, 물이 사라졌네. 아이, 어쩔 수 없지. 엄마, 엄마! 내가 있잖아요. 응가 좀 봐요, 이거. 고구마급이에요, 고구마. 아니, 바나나, 고구마론 부족하지. 고구마, 아니, 바나나, 뱀급이라고요, 뱀, 장어. 민물장어라니까요, 자연산. 뭐라고? 어머, 근데 엄마 지금 요리하는 거 안 보이니? <clears throat> 엄마, 설마, 지금 내 바나나 민물장어급 응가를 지금 요리에 넣으려는 건 아니겠죠? 얘가 뭐랬니? 빨리 그 더러운 거 버리고 밖에 가서 놀아. 아, 네, 알았어요, 알았어. 아이, 엄마는 예술적 감각이 없어서. 아이, 진짜 거참 너무하네. 누가 자기 변비인 거 모르나. 아이, 죄송해요, 엄마. <laughs> 아유, 일단은 밖에 나가서 놀아야지. 아이, 그러면은 <clears throat> 보관을 해야겠다. 내 방에 가서 이걸 보관해야 되는데, 여기다 놔둘까? 아니, 근데 내 방, 내 침대 옆에다 두기엔 냄새가 나고. 아, 좋아! 아빠 침대에다 넣어놔야지. <laughs> 아빠는 모를 거야. <laughs> 자, 그럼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놀아볼까? 와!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 이거 응가잖아! 아니, 어떻게 된 일이야? 아니, 꿈은 아닐 테고. 잠깐만, 꿈인가? 아니, 머리를, 아니, 콩, 콩. 아니, 뭐 카톡 소리가 들려? 콩, 콩. 이상하네. 뭐지? 아무튼, 여기를 한번 돌아다녀 봐야겠어. 이게 뭐지? 왜 갑자기 우리 마을이 응가월드로 바뀐 거야? 어? 저건 뭐야? 고구마인가? 야! 야, 너 누구냐? 그리고 여긴 어디야? 난 우리 마을로 돌아가고 싶다고. 여긴 응가 왕국이에요. 그리고 저는 응가 정령이고요. 야, 뭐야? 나 분명히 우리 집에 있었는데. 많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 전에 우리 좀 도와주세요. 아니, 뭔데? 응가 왕국이 응가 마녀의 저주에 걸려서 응가 왕국이 망가지고 있다고요. 응가 마녀를 잡아서 저 좀 도와주세요. 아니, 그치만 난 무기도 없고 힘도 없는데 어떻게 잡아?
저를 죽이시면 응가마녀를 죽일 수 있는 무기와 갑옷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응가마녀를 죽이면 집으로 돌아갈 수도 있다고요. 야! 죽이는 건 좋은데 내가 어떻게 널 죽이니? 난 그런 잔인한 짓 못한다 얘. 전 괜찮으니까 빨리 저를 죽이시라고요. 아이, 야, 마음이 아프지만 어쩔 수 없다. 야, 그래, 그러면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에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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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라더니 지가 날 때리고 있어. 장비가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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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먹으라고? 일단 파. 좋아. 또 뭐 나온 거 없나? 나온 거 없나? 어딨지? 어딨지? 빨리 찾아야 되는데. 여기 있다! 아, 좋아. 그러면은 복구해놓고. 근데 이게 뭐지? 이게 뭐, 아, 이거 뭐야! 응가 갑옷이잖아. 이거 옷 다 쓰라고. 아, 냄새나 죽겠네. 이건 또 응가 칼이고. 이건 뭐지? 워터 스태프. 이거는 파이어 스태프? 우와, 이거 마법봉 아니야? 마법봉? 한번 써볼까? 아, 배고픔 달아. 어떡해? 아, 어떡해. 안 돼. 아니, 그럼 빨리 먹을 거부터 찾아야겠다. 엄마가 아까 요리하고 있었다 했으니까 엄마한테 가서 요리를 달라야겠다. 엄마! 엄마, 큰일 났어요. 지금 아들이 죽게 생겼다고요, 아들이. 일단 냉장고부터 열게요. 스테이크, 스테이크, 스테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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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it. 엄마, 이거 먹고 나갔다 올게요, 엄마. 엄마, 빠빠이, 갔다 올게요. 아유, 아들이 눈앞에서 죽을라 그러는데 그냥 보고만 있다니, 엄마가 나쁜 사람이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아까 거기로 가서 나쁜 녀석들을 잡으러 가볼까? 기다려라, 응가마녀. 내가 응가 갑옷, 이거 입고 널 죽이러 가마. 가자, 우리 마을로. 좋아, 이 녀석들. 여기 있었구만. 근데 너는 아까 그 응가 정령이랑 다르게, 눈이 빨갛구만. 그렇지만 이 마법의 스태프를 이용해서 널 없애주지. 가라! 워터! 이거 뭐야? 이거 룰루, 이거 비데 광고 아니야? 비데 광고! 다시 한번! 룰루 비데! 오, 높이 올라가. 오, 비데 효능이 엄청 좋구만. 야, 야, 야. 나는, 아까 휴지로 닦고 와서 안 닦아도 된다고. 일단 배가 고프니까. 스테이키, 스테이키. 저기도 있구만. 그럼 이번에는 이 파이어 스태프를 한번 써볼까? 파이어 스태프! 우와, 대박! 아니. 뭐야? 우와! 불이 붙잖아? 아이, 빨리 꺼야 돼, 빨리 꺼야 돼. 우리 마을이라고 그래도, 아무리 응가 월드라도 우리 마을이랑 똑같은 데라고. 이건 뭐야? 아, 이 칼로, 우와, 완전, 여기 칼도 완전 센데? 좋아! 이거면은 많은 녀석들을 잡을 수 있겠구만. 가자! 이 녀석들 어디 있냐? 덤벼라!
배짱! 잠깐만! 이거 대장간 아니야, 대장간! 아, 또 내가 또 대장간을 그냥 지나칠 수는 없지. 자, 뭐가 있나 한번 볼까요? 아, 뭐야, 철이잖아. 아, 이런 거는, 확 그냥, 이렇게 날려야 되는데 왜 안 나가니? 안 나가네. 여기 있다! 와차! 근데 이 녀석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 와! 저기 있다! 근데 왜 가운데 갇혀있지? 비도 내리잖아? 일단은 배부터 채우고 저 녀석을 잡아야겠구만. 좋아, 이제 배도 채웠겠다. 오, 응가수호자. 아, 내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빨간 모자, 산타같이 생겼지만 산타가 아닌 것 같이 생긴 그 할머니? 아니, 아가씨! 얼굴 좀 봅시다. 아가씨 이쪽으로 와봐요. 내가 지금 응가수호자 때문에 거기로 못 가거든요. 안 되겠구만. 말도 안 들어. 일단은 룰루비데 룰루비데. 좋아. 이렇게 연속으로 낙댐을 줄 수 있지. 그리고 나서 당신은 파이어 스태프로 빠세! 왜 안 아파해? 빠세! 어? 안 아파하는데, 아! 좋아. 아, 룰루비데가 떨어지진 않네. 다시 한번, 안 되겠다. 스태프 써도, 힘들었다. 다시 한번 룰루비데. 낙댐 받아, 낙댐 받아. 빠세이, 아, 빠세이, 잠깐만, 야, 내가 올라간다. 잠깐만, 잠깐만, 야, 큰일 났다. 빠세이! 어떡해! 피가 얼마 안 남았어! 하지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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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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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죽어요! 죽어요! 어떡하죠? 일단은 대처 방법으로 살긴 살았어. 다시 한번 들어간다. 좋아, 물을 찾으면 돼, 물! 물이 저기 있다! 살았다! 우와, 죽을 뻔했어요. 엄마, 나 죽을 뻔했어. 하지만 여기서 물러선다면 난 집으로 돌아갈 수 없다. 집으로 돌아가서 이쁜 누나들과 하하하 호호호 놀아야 된다고. 여기가 아닌데 여긴가? 길을 잃었다. 따란딴 따란딴 여기로 가는구나. <laughs> 좋아, 여기서 피를 채우고 저 마녀씨와 한판 승부를 하도록 하지. 잠깐만, 굳이 갈 필요가 없잖아. 빠세! 아니, 안 통해. 룰루비데. 통한다. 통한다, 통한다. 빠세! 배고픔. 날 보지마. 뭐야 저거. 저 박쥐 뭐야, 저 빨간색 박쥐. 아니, 이럴 수가. 저 가까이 갈 방법이 없잖아, 저거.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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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잠깐만. 아까 거기 철개가 있는 이유가 그거였어. 어떡하지? 아! 물! 아! 뭔 소리야?
그래, 그 철, 아, 뭐야. 야. 아야, 박쥐가 쫓아와서, 박쥐가. 아, 박쥐 소리가 그 소리였구나. 그럼 일단 아까 그 철개가 있는 곳으로 가서, 아, 야. 또 어디야? 아까 세 마리였는데? 일단은 아까 그 철개가 있는 곳으로 가서 철개를 갖고 오도록 하죠. 철개로 양동이를 만들라는 뜻이었네. 아, 나 그 깊은 뜻을 모르고. 아니, 잠깐만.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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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 죽었구만, 안 죽었어. 일로와, 일로와. 잡았다. 자, 그러면은 아까 거기로 가서 찾아보도록 하죠. 좋아, 여기구만. 와, 아, 철개가 있는 이유가 있지 또. 철개가 있는 이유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좋아, 이걸로 이제 양동이를 만들어서 저 녀석을 물로, 아니 물을 주변에 깔아놓고 싸우면 되겠다. 좋아, 좋아. 양동이는 3개쯤 만들고. 좋아, 이제 물을 풀어갑시다. 아, 딱 마침 물이 옆에 있구만. 물, 물, 물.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제가 아무래도 제가 불에 강해가지고 불 데미지를 안 받나봐요. 그러면은 한번 띄우고 주변에 물 깔아놓고. 아프지 않다. 왜 나왔잖아. 룰루비데. 넌 죽었다. 넌 이제 죽었다. 하이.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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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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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물, 물, 물. 안 아파, 안 아파. 야, 아, 야, 아파, 아파. 아! 야, 물, 물. 좋아, 박쥐 다 잡아, 박쥐 다 잡아. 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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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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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비겁하게 거기서 그렇게 때릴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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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들, 첫 번째 작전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저 녀석이 저희로 온 이상 저는 저 녀석을 잡을 수밖에 없어요. 저 녀석이 지금 1차 전쟁에서 성공했다고 점프점프하고 있는데 가만두지 않겠어. 좋아, 이 정도 채웠으면 됐으니까 자, 다시 한번 간다. 이야, 일단은 이쪽에서 사각지대, 사각지대. 좋아. 하세. 야야, 용암을 소환하는 건 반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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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용암을 소환해? 아! 뭐야? 안 돼, 이럴 수가. 다시 집이잖아. 빨리 가야 돼, 빨리. 저 녀석을 잡아야 된다고. 아이템은 다 먹었다. 하지만 저 녀석을 이길 방법이 떠오르지가 않아. 어떻게 이기라는 거야, 저 사기캐를. 어떡하지? 어? 이 자식 아직 남아있었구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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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저 뭐야? 이거 뭐야? 스태프?
한번 쏘볼까? 이 녀석 어디 있냐? 아! 아, 도망가! 일단 살아야 돼. 살아야 이걸 쓸 수 있다고. 일단은 도망, 도망, 도망 데스네. 도망 데스네. 오! Wow, fantastic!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위에 있으면 너 때리지도 못하지, 어? 엠마! 어? 이거 화살이다, 화살, 화살! 좋아! 우와, 이거 완전 쎄! 아, 뭐야? 뭐야, 뭐가, 어떤 놈이야? 야, 어떤 놈이 뒤통수를 때리냐? 어? 어쨌든 이겼다, 만세! 아이, 그러면은 이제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건가? 아, 근데 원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그 문은 어디 있다는 거야? 어디지? 분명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어디 보자. 어? 이거 뭐야? 포탈인가? 아주 그냥 영롱하구만. 아무튼 여기로 돌아가는 게 맞는 것 같으니까 여기로 들어가 봐야겠다. 좋아. 아주 끝이 보이진 않지만 한번 들어가 보는 거야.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지. 그럼 일단 이걸 다 버리고 가야지. 깨끗한 상태로 집에 돌아가서 샤워를 하는 거야. 하, 출발! 출발! 뭐야? 여기 어디야? 잠깐만. 물이 한 곳으로 떨어지고 있고, 저 익숙한 하수구 통로 같은 곳. 그리고 저 뚜껑은 여기 변기통 아니잖아! 안 돼!